이번 영상에서는 메타버스의 대표주자인 로블록스를 간단하게 기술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혹시 로블록스가 어떤 회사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예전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분석에 앞서 로블록스는 상장 기간이 짧기 때문에 긴 호흡으로 분석하긴 어렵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메타버스 테마와 관련 기업인 로블록스와 유니티 등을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로블록스는 상장 첫날 육십사 점 오영 달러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지난 일월 투자 유치 시 평가액인 주당 사십오 달러보다 사십삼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로블록스는 신주 발행이 없는 직상장 방식을 택하다 보니 공모가가 정해지지 않았었는데요. 보호예수 기간이 따로 없어 기존 주주들이 상장 첫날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가가 극심한 널뛰기를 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거래가 시작된 이후에 주가가 계속 오른 것을 보면 투자자들은 로블록스의 향후 성장성에 더 점수를 준 셈입니다. 한국예탁결제원 자료를 보면 유월쯤부터 서학개미들이 로블록스를 많이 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서학개미 분들은 조금 마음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우연히도 유월부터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시 미세하나마 반등 기미가 보였는데요. 요 며칠 사이 주가가 다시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칠월 이십사일에는 주가는 장중 큰 폭으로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긴 꼬리를 달면서 다시 회복하긴 했지만요. 이것이 그나마 위안이라면 위안인데요. 항생테크 차트처럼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면 그다지 좋은 신호는 아니거든요. 요즘 항생테크 흐름이 각종 이슈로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캔들 위아래 하늘색 선이 볼린저 밴드인데요. 지난 프로테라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주가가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일 확률은 구십오 퍼센트 정도인데요. 발생 확률은 적지만 주가가 밴드를 벗어나는 경우는 주가가 지금까지와는 다른 움직임을 보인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는 큰 폭의 움직임을 동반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밴드 상단을 두세 번 연속으로 터치하면 매수하고 반대로 밴드 하단을 두세 번 연속으로 터치하면 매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 폭이 좁다가 갑자기 넓어지면 한 방향으로 쭉 가다가 다시 횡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트상으로만 보면 지금은 항생테크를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물론 매월 적립식 투자하는 분들에게는 해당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다시 로블록스 차트입니다. 거래량을 보면 상장 첫날 거래량이 크게 터졌고 이후에는 밋밋합니다. 최근에도 거래가 크게 줄거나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on-balance volume을 보겠습니다. 오비브이는 주가가 상승한 날의 거래량 누계에서 주가가 하락한 날의 거래량 누계를 빼 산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비브이가 증가한다는 것은 매집 활동이 꾸준히 활발하게 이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가 상승과 함께 오비브이가 증가한다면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으나 주가가 상승함에도 오비브이가 감소한다면 매수세가 점차 약화되고 있는 것으로 주가 상승이 길게 가지 못할 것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로블록스 오비브이를 보면 매수세가 강한 편은 아닙니다. 다음으로 볼린저 밴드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볼린저 밴드는 캔들 위아래에 있는 하늘색 선입니다. 오월 중순 큰 폭의 주가 상승과 함께 밴드 폭이 넓어졌는데요. 이렇게 밴드 폭이 넓어지면서 상승할 때는 단기간 급등할 확률이 높으며 어느 정도 진행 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조정을 받거나 주가가 내리지는 않지만 밴드폭이 좁아지며 박스권을 재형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캔들, 거래량, 오비브이, 볼린저 밴드를 봤을 때 큰 이슈가 없다면 다음 이 분기 실적 발표일인 팔월 중순 이전까지는 이런 흐름이 계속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디즈니 차트와 비교를 해보면서 볼린저 밴드로 설명드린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즈니는 지난 십일월 밴드폭이 넓어지면서 단기간 급등이 나왔고요. 이후에 주가가 조정을 받다가 주가가 크게 오르지 못하고 밴드폭이 좁아지면서 박스권을 재형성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기술적 분석은 이렇게 캔들, 거래량, 오비브이, 볼린저 밴드, 그리고 이 영상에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피보나치까지 이렇게 간단하게만 합니다. 좀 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예전 영상이나 스티븐 이슨의 캔들 차트 투자기법, 거래량으로 투자하라, 볼린저 밴드 투자기법, 이 세 개의 책을 참고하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로블록스 chip distribution을 보겠습니다. 이익보다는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이 좀 더 많고요. 평단가는 팔십일 점 사오 불 정도입니다. 아마 크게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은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포스트를 살펴봐도 거의 똔똔 수준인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을 투자할 때는 어떤 펀드가 투자 중인지, 내가 좋아하는 펀드는 투자 중인지, 큰 손들은 투자 중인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이티에프들이 로블록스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이티에프 닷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 이십오 개 이티에프가 로블록스를 홀딩 중입니다. passive 이티에프가 로블록스를 담고 있는 것은 큰 의미가 없으니까 이십오 개 이티에프 중 얼마나 많은 active 이티에프가 로블록스를 투자 중인지를 볼 필요가 있는데요. 총 다섯 개의 active 이티에프가 로블록스에 투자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에게도 친숙한 아크더블유가 active 이티에프 중에서 가장 많은 로블록스 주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크더블유 내 로블록스의 비중은 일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캐시아크 닷컴에 나온 자료를 보면 아크더블유에서만 로블록스를 투자 중이고요. 전체 아크펀드 내 비중은 영 점 일칠 퍼센트로 아크가 투자 중인 이백여 개의 종목 중 중간쯤인 구십팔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에프를 보겠습니다. 십삼 에프 양식은 미국 증시에서 일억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기관 투자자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해야 하는 분기별 보고서인데요. 보고서에는 분기 중 운용자산의 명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면 로블록스의 주가와 십삼 에프 랭킹이 나와 있는데요. 큰 특이사항은 없어 보입니다. 오는 팔월 십육일에 이 분기 실적이 나오면 지난번 프로테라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손익계산서, 대차대조표, 현금흐름표 등을 간단하지만 친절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